X축과 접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중심의 Y좌표가 반지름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접선도 긋는다, 뭐 그런 얘기들이 있죠. 자, 조건을 처음을 딱 봤더니 원점에서 P까지의 거리가 P까지의 거리가 두 배 n 플러스 일이다 얘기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원점과 저 누구지? 중심을 지나는 이차함수 이렇게 가서 요 점을 뭐 T라고 한다, 뭐 그런 얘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? Q 얘기도 하는 것 같은데, 아, Q는 뭐 여기가 Q인가 봅니다. 그런 다음에 문제를 보면은 이 전형적인 문제죠. 지금 여기에 보면 여기에서 여기를 뺐다라는 건 간단히 말하면 제가 저기 뭐죠, 곡선, 이 곡선 쪽에서 여기 공통 부분까지 딱 구해버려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오피에이치 이걸 다 구한 다음에, 그 다음에 여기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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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지나간 요 부분 있죠? 이렇게 지나간 부분, 접선 짓고 원 짓고 이렇게 된, 이걸 다 빼버리면 됩니다. 그러니까 공통 부분을 포함시켜서 공통 부분을 포함시켜서 여기의 면적에서 여기의 면적을 빼는 식으로 그렇게 접근을 하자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일단 오피 길이가 이엔 플러스 일이다. 이걸 이용해서 뭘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? 일단 뭐 P의 X좌표는 좀 구해야 될 것 같다. 이게 쉽게 구해질까? 모르겠지만, 그래서 여기 좌표를 A, 이제 뭐 있겠죠. 계산합니다. 원점에서 P까지 거리를 한번 구해볼게요. 제곱해서. 그러면은 A제곱에 n 플러스 일에 이것은 제곱이다. 아, 그러면은 양변을, 양변을 n 플러스 일의 제곱을 곱한다 하면 일단 삼 에이 사승 되고요. 여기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의 제곱에 a제곱 되고, 얘 넘어와서 네 배 n 플러스 일의 사승이 되겠다. 생각보다 인수분해가 잘 되겠다. 그러면은 이렇게 되고, 그러므로 여기서 나오는, 아, A가 쉽게 표현되는구나. n 플러스 일이라는 것이 나오는구나. n 플러스 일에. 근데 한번 봅시다. 여기가 두 배 n 플러스 일인데 여기 이렇죠. 그러면은 어, 실제 상황에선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. 여기 오고 P인데 여기가 육십 도입니다. 여긴 삼십 도고요. 어, 그렇게 되면서 어, 일단 제가 지금 이 부분을 계산해야 된다 그랬잖아요. 여기 여기 이차함수 아래쪽 요, 요 부분, 그거는 영부터 n 플러스 일까지 이차함수를 적분하면 되고요. 자, 그런 다음에 지금 이 부분을 계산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결과적으로 지금 삼각형이 두 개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. 두 개에 여기는 n 플러스 일이고 그리고 높이는 루트 삼의 n 플러스 일이죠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이런 삼각형이 두 개 있다고 보는 겁니다. 그리고 그럼 여기가 지금 보시다시피 삼십 도니까 여기 육십 도죠. 육십 도가 되면서 요 부채꼴 면적을 빼면 빗금친 부분이 나오겠다. 그래서 이분의 R, R은 얘죠, 얘. 이분의 R제곱에 이분의 R제곱 세타, 세타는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됩니다. 그러므로 이제 계산을 해야죠. 계산을 하면 이 부분은 삼분의 n 플러스 일의 세제곱, 세제곱 되고, 그 다음에 루트 삼의 n 플러스 일의 제곱 되고, 빼기 빼기 더하기 하면서 이분의 파이의 n 플러스, 여기까지가 분자였던 겁니다. 이게 에프엔 빼기 지엔이다. 에프엔 빼기 지엔을 할 때 어떻게 한다고 했죠? 이렇게 이 공통 부분을 포함시켜서 공통 부분을 포함시켜서 빼자. 뭐 많이 나온 형태긴 합니다. 그런 녀석을 n제곱으로 나눈다는 거잖아요. n제곱으로 나눠서 극한을 보내면 n제곱 계수비만 보면 되는 거니까 결국에는 n제곱의 계수가 삼분의 루트 삼이 앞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루트 삼이 있고 여기는 이분의 파이가 있는데 이거를 문제에서 k라고 한 겁니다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이니까 그걸 제곱하면, 그걸 제곱하면 삼분의 사가 되고, 생각보다 간단하고요. 제 생각에는 여기서 지나치게 쪼를 필요가 없다. 어, 이거 될까? 생각보다 쉽게 되더라. 겁먹지 말자. 이런 특수각이 나올 수밖에 없다. 그 다음부터는 전형적인 형태다. 뭐 이런 거죠. 예를 들어서 도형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F고 G라고 했을 때는 F 빼기 G를 계산할 때 F 플러스 A에서 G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사고방식을 물었습니다.